일단 보겠습니다. Shareholders of Credit Karma. 이제 다시 Intuit하고 Credit Karma 얘기로 나오네요. Credit Karma의 어떤 그 주주, 주주들은 근데 이, 그, 그 주주들은 will receive cash and stock in Intuit. 예. 음, 그 돈을 현금을 받게 될 것이고 그리고 주식을 받게 되는데 인투잇의 주식을 받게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인수하는 기업의 주식을 받게 되는 거죠. 이게 기본 문장인데 이 Credit Karma가 어떤 회사냐면 backed by, 지지를 받는데요. 지원을 받는데요. 누구의 지원을 받냐면 private equity 그룹인 사모 펀드인 실버레이크의 지지를 받는답니다. 여러분, 이, 이 실버레이크 제 영상 계속 보신 분들이라면 익숙하실 겁니다. 왜냐면은 아, 어떤 영상이었죠? 아, 그 만수르 얘기했을 때 이전에 제가 녹화했던 비디오 중에 그 해외 스포츠 구단의 값어치가 굉장히 좀 빠르게 상승하고 있고 그래서 사모 펀드들이 여기에 뛰어들었다 뭐 그런 내용들이 있는데 거기서 크게 활약했던 그 사모 펀드 이름 중에 실버레이크 있었는데 여기 또 나오네요. 그러니까 이 Credit Karma라고 피인수 기업이죠. 이제 인투, 인투잇이 인수를 하고 이 피인수 기업인 Credit Karma는 backed by the private equity group Silver Lake. Silver Lake가 이제 back, 뒤에서 이제 backing, 아주 support를 하고 있고 그리고 Silver Lake랑 또 누구냐면 그 벤처 캐피탈, 그 브이씨라고 하죠. 벤처 캐피탈 어, 기업인 그 Ribbit Capital이 같이 그렇게 지원을 하고 있었대요. 근데 이 Credit Karma가 이제 Intuit으로 넘어가는 거죠. 그래서 Credit Karma의 주주들은 will receive cash, 어, 현금을 받게 되고 그리고 stocks in Intuit, Intuit의 주식을 갖게 됩니다. 이런 내용이네요. 그 다음 보겠습니다. 그 Credit Karma generated nearly one billion dollar in revenue last year. 네, Credit Karma라는 이 회사는 어, generated, 사, 생성을 했습니다. 만들어냈습니다. 거의 nearly one billion dollar. 그러니까 어, 일 billion 달러니까 우리 돈으로 치면은 뭐 일 점 삼조 원에 해당하는 그 revenue를 작년에 창출했습니다. 그리고 이 Credit Karma는 was expect to 뭐뭐 하기로 예정되어 있었냐면 explore, 탐험을 하는 거예요. 뭐를? On 아, initial public offering. 우리가 그 initial public offering 하면은 이거를 그 아이피오라고 하죠. IPO. 그러니까 기업 상장시키는 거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그죠? 이 어쨌든 이 상장을 하는 게 예정이 되어 있었대요. 원칙은. Credit Karma는 상장을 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하지만 the lackluster, lackluster 하면은 뭐라고 할까요? 아주 활력이 없는, 뭐 활력이 없는, 활력이 없는 그런, 아이고 이게 아, 클릭이 안 되네요. 음, 활력이 없는 그런 시장 상황 때문에 debut, debut of the several tech companies last year.
네. 작년에 아이피오가 예정되어 있던 이 tech 기업들이 있었는데 그 기업들이 한 뭐 대여 개 되는 기업들의 그 데뷔 무대가 아주 활기가 없어서 없는 상황에서 push it, push it, it이라는 건 Credit Karma를 어떻게 하도록 push했냐면 toward, towards a sale instead. 그러니까 매각으로, 매각, 대신해서 그러니까 매각으로 돌렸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원래는 기업 상장을 하기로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먼저 상장하기로 한 뭐 대여 개나 되는 기업들이 상장이 잘 안 된 거예요. 사실 그 이슈가 있었죠. 예를 들어서 어, 뭐가 있었을까요? 그 손정의의 그 비전 펀드가 많이 투자했던 그 WeWork 이런 회사들이 그 좀 이슈가 생기면서 이런 어떤 그 벤, 그 스타트업들이 상장이 점점 좀 늦어지게 되고 그런 이슈가 있었습니다. 그러면서 시장 상황이 안 좋아지니까 이 Credit Karma도 그 주식시장에 상장을 해가지고 이렇게 자본금을 많이 받으려고 했었는데 그렇게 하는 게 상황이 어려워지자 이제 그 그냥 회사 매각을 한다. 그러니까 Intuit으로 매각하는 그런 그 절차를 밟게 된 거죠. 이런 설명이 나오네요. 그래서 founded in two thousand seven, 이천칠 년도에 그 founded, 그러니까 어, 설립된, 누가 설립했냐면 by Ken Lin이라는 사람이 설립을 했고 이 그 Credit Karma는 그렇게 해서 이천칠 년도에 켄 린에 의해서 설립이 됐는데 이 Credit Karma has more than one million users. 이 Credit Karma는 그 일억 명의 그 사용자가 있대요. 어디에? In U S and Canada. 그러니까 북미죠. 미국과 캐나다의 그 일억 명의 고객을 확보하고 있고, 그리고 Credit Karma는 generates, 어, 산, 생성을 한대요. revenue. 뭐 매출 규모가 어느 정도 되냐면, 음, 어, 그 매출을 그 산, 생성을 하는데 어떻게 함으로써 생성을 하냐면 analyzing, 분석을 하는 거예요. 그들 그 고객의 credit report, 어떤 그 신용 리포트들을, 개인 신용 그, 그 리포트들을, 그 정보를 분석을 해서 revenue를 창출하는데 그 분석을 하는데 그걸 끝이지 않고 to suggest, 제안, 제안을 하는 거예요. 뭘 제안하냐면 products, 어떤 제품을, 여기선 금융 상품이겠죠. 그러니까 당신 신용 상태는 이러이러한데 이거에 맞춤형 금융상품이 이런 겁니다 라는 걸 제안을 한다는 거죠. Such as, 예를 들어서 personal loans, 개인 그 대출 상품 같은 것들을. 그러니까 여, 여러분의 신용도가 요, 요 정도 되니까 적합하게 가장 싼 이자율, 뭐 만기는 몇 년, 뭐 이렇게 해서 그 제시를 한다는 거죠. 가장 유리한 거를. 뭐 아니면 뭐 credit card 같은 것들도 가장 본인한테 맞는 credit card를 제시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뭐 모기지 그 집 담보 대출 같은 거 경우도 뭐 지역이나 뭐 이런 아니면 개인의 그 크레딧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제일 맞춤형 가장 유리한 그, 대, 그 모기지 담보 대출 같은 것들을, 그 집 담보 대출을 뭐 제시를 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돈을 버는 거예요.
그리고 또 이 Credit Karma는 also helps users, 그, 소, 그 고객들을 뭐 도와준대요. 어떻게 뭘 도와주냐면 그 tax preparation. Tax preparation 하면은 그 세금을 그 신고하는 걸 얘기하는 거죠. 세금 신고. 그 세금 신고를 도와주고 and the price comparison for other financial products. 그리고 이제 가격 비교를 해주는데요. For other financial products. 다른 그 금융상품과의 그 비교를 통해서. The company receives a fee from banks. 이 Credit Karma는 받는데요. 뭐를? 수수료를 받는데요. 누구로부터? 은행으로부터 받는데요. When 언제 받냐면 when a, a customer takes out a products it recommend. 그 Credit Karma가 제, 제시를 한 제안한 상품을 고객이 takes out, 그렇게 그 취하면은, 고객이 이걸 선택을 하면은 그 은행이나 금융기관으로부터 fee를 받는 구조고 그렇게 매출을 일으키네요. And says, 그리고 말을 하기로 it has been profitable since twenty fifteen. 그 Credit Karma가 has been profitable, 수익을 내기 시작했대요. 그러니까 손익분기점을 넘은 게 이천십오 년부터 넘기 시작했다. 이런 내용입니다. 네, the deal. 그러니까 그 Intuit하고 Credit Karma 간의 그 deal은 would be the largest, 가장 최대의 규모라는 거죠. Largest takeover, 최대의 인수 deal이랍니다. 누구에 의해서? 그 인, Intuit이 했던 uh, since its founding in nineteen eighty-three. 그러니까 천구백팔십삼 년 팔십삼 년도 그게 그 설, 설립인 회사가 설치, 설립된 Intuit이 만들어진 그 이, 이후로부터 가장 큰 인수 deal이라는 거죠. And the biggest deal. 그리고 가장 큰 deal인데 어, orchestrated, 누가 그 조정을 한 거예요? By the 아, by Mister Gudasi. 아까 나온 그 씨이오인 미스터 구다지에 의해서 orchestrate, 그러니까 진두지휘된 가장 큰 deal이라는 겁니다. 근데 그 그가 그 씨이오가 since, 언제 이후로부터 이렇게 진두지휘했냐면 he became chief executive last year. 아, 작년에 취임한 이후로 어, 진두지휘했던 deal 중에 가장 큰 deal이라는 거죠. 그리고 회사 설립 이후로도 가장 큰 deal이고. In twenty nineteen, 이천십구 년도에 the group uh, bought data analytics and integration company Origami Logic. 어, 근데 이천십구 년도에 the group이니까 이게 그 Intuit이 bought, 샀대요. 어, data analyst, 데이터를 분석하고 integration, 통합시키는 그런 회사인 Origami Logic이라는 회사도 이천십구 년도에 인수는 한 적이 있어요. 하지만 가장 큰 deal은 아니겠죠? 왜냐면 Credit Karma deal이 가장 크다고 했으니까. 어쨌든 어, 이런 그 deal은 would help, 도와줄 겁니다. Diversify 하니까 그 다변화 시키는 거죠. 뭐를? Intuit revenue. Intuit이라는 회사의 그 매출 그 매출 그 소스를, 매출의 원천을 이 deal을 통해서 다변화 시킬 수 있대요. 근데 그, 매, 그 인투잇의 매출은 그 last fiscal year, 지난 그 지난 해에 그 인투잇의 매출이 그 어, reached, 도달했습니다. 매출 규모가 육 점 팔 billion 달러입니다. 그러니까 뭐 칠조 원이 넘네요. 상당히 크죠. 그리고 roughly, 대략 two fifth, 그러니까 음, 오분의 이에 해당하는 그거의 매출이 from consumers, 어, consumer offerings, 어떤 개인 그 고객들에게 제안을 하는 거예요. 금융상품이든 이런 거를 제안을 해서 그 매, 그 제안해서 매출이 나는 게 전체 매출의 그 오분의 이 정도 된대요. 그러니까 오분의 이니까 뭐 사십 퍼센트 정도가 개인한테 뭐 상품 제안 같은 걸 해서 매출을 어, 내는 거고 이 deal을 함으로써 더 수익의 다변화를 할 수 있다. 다변, 그 수익처가 더 다변화될 수 있다는 거죠. 또 보겠습니다. 근데 시티그룹의 애널리스트, 그러니까 시티그룹의 애널리스트가 말하기로 이번 달에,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이월에 말을 하기로 that Intuit investors, 인투잇의 투자자들은 need to be wary. 약간 조심해야 됩니다. 뭐를? Regulatory risk, 어떤 그 제도적인 규제 리스크를, 규제 위험을 주도해, 그 조심해야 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대요. 왜냐면은 after the Internal Revenue Service last year, 그 Internal Revenue Service 하면 우리가 통상적으로 그 IRS라고 얘기하죠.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면 국세청, 미국의 국세, 국세청이죠. 미국의 국세청이 지난해 이천십구 년도에 modified, 수정을 했대요. 변경을 했대요. An agreement, 어떤 그 합의를. 누구랑 한 합의냐면 with private companies, 어떤 사기업들, 뭐 인투잇 같은 그런 사기업들과 한 그 계약을, 어떤 합의를 변경을 했대요. 국세청이. 근데 그 그거 그게 that prevent the government, 그 합의가 음, 방지를 하는 거예요. 어, government, 미국 정부를 어떻게 못하도록 하냐면 offering its own tax return software or e-filing service. 그 미국 정부의 가 소유한 그 tax return, tax를 뭐 환급받는 그런 아니면 tax를 신고하는 그런 어떤 프로그램을 이나 아니면은 이 전자 e-filing service, 전자 신고하는 거를 어, 아, 좀 의역을 하면 그 사실 우리나라는 아까 말씀드린 듯이 지금 현재는 제가 모르겠습니다. 원래만 그 원래는 이제 그 연말 정산 간소화 서비스 뭐 이런 걸 이용을 해서 국세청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소득 신고를 연말에 영상 연말 정산을 하고 이런 시스템이에요. 다시 말해서 정부의 시스템을, 정부의 소프트웨어라든지 정부의 그 소프트웨어라든지 정부의 그 전자 e-filing 서비스를 이용을 하는 게 한국의 상황이죠. 근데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이런 Intuit이라는 회사의 그 TurboTax라든지 이런 프로그램을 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기업들 거를 쓰는 거죠. 그래서 정부가 정부가 개발한 그런 소프트웨어를 쓰는 게 아니라 사기업들의 거를 그렇게 쓰는 거 쓰, 사용해도 된다고 그런 agree가 있었는데 그 agreement에 대해서 이천십구 년도에 modification, 어떤 수정이 발생한 거예요. 그 말은 수정이 발생했다는 건 더 이상 그 사기업들이 만들어서 제공하는 그 서비스를 쓰는 게 아니라 정부가 직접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그렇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거잖아요. 어쨌든 그 법의 변화가 있다라는 거죠. 이런 변화는 이런 뒤따라온 변화는 report, 어, 그 보고를 했답니다. That Intuit, Intuit과 other private tax preparation groups, Intuit뿐만 아니라 또 다른 어떤 그 사설, 그 일반 기업들, 그 tax preparation groups, 그러니까 tax를 신고하게 하는 그 기업들이 had steered consumers. 그 이전까지는, 그 agreement 바뀌기 이전까지는 이 고객들을 steered, steered 하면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? 주도했다, 뭐 어떻게 끌었다, 어떻게 하도록 했다, 이런, 이런 내용입니다. 근데 그런 그 steered consumers, 그 이전에는 이게 modification 되기 전에는 이런 사기업들이, Intuit을 비롯한 사기업들이 음, 이 고객들을 어떻게 하도록 했냐면은 paid product, 돈을 지불하게 한 거예요. 결과적으로 자기의 그 프로그램을 쓰게 함으로써. 근데 원래 그 고객들은 who qualified, 자격이 있어요. To use their 어, to use, 사용하는 거예요. 그들의 free tax service, 무료로 tax 서비스를 사용하게 할 수 있었던 그런 고객들을 이 Intuit이나 이런 그 여타 그 Intuit의 경쟁 업체들이 있겠죠. 이, 이 사기업들의 프로그램을 쓰면서 그 돈을 지불하도록 했다라는 거예요. 그 이전까지는. 그래서 어, 마지막 문장이네요. An audit, 그 감사가 by tax authority. 그러니까 그 tax authority 하면은 음, 세무 당국으로부터 진행된 그 감사가 found, 발견했습니다. Only a very few, a very small fraction of people, 어, 아주 뭐 아주 very few fraction, 작은 비율의 사람들인 거죠. 그러니까 아주 작은 수의 사람들이 who could file their taxes for free. 그렇게 그 작은 수의 사람들이 그들의 could, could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가정법이잖아요. 원래 일어나지 않은 일이에요. 어떻게 할 수 있었냐면 그 사람들이 어, file, 그 tax filing을 하다라고 하면 tax 신고를 하다라는 거죠. 신고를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들의 tax를. For free, 공짜로 할 수 있었는데 공짜로 할 수 있었던 사람들이 only very small fraction, 뭐 작은 숫자라고 그런 감사에서 audit에서 tax authority가 발견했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그 어쨌든 그 규제가 바뀔 수는 있죠. 바뀔 수 있다고 그 시티그룹 애널리스트가 얘기했는데 어 뭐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근데 적어도 이 시티그룹 애널리스트가 얘기한 것처럼 그 regulatory risk, 어떤 규제적인 리스크는 분명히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. 그게 이제 상황인 것 같고요. 음, Key take away was 오늘의 그 주요 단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첫 번째로 acquisition 하면 기업 인수. 그리고 여기 본문 보니까 또 생각나는 게 take over, take over도 있었죠. acquisition, 인수, 인수하다라는 거죠. 기업이 한 기업이 기업 A가 기업 B를 인수하다. acquisition 했다. 그 다음에 brokerage 하면 주식 중개죠. 우리나라 증권사가 하는 일. 그리고 어, bolster 하면 지지하다, 보강하다 이런 내용입니다. 그 다음에 disrupter 하면 방해꾼. 근데 여기서는 산업업계의 판도를 흔드는 새로운 스타트업 기업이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. 그 다음에 prowess 하면은 음, 용기, 그리고 여기서는 역량이라는 뜻으로 더 앞에 본문에 쓰였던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lacklustre 하면은 빛이 없는, 활력 없는. 아, 참. 이게 Financial Times 기사다 보니까 영국 신문이잖아요. 뭐 지금 주주는 이제 일본 어, 미디어 그룹이 갖고 있지만 어쨌든 영국 신문이기 때문에 이 스펠링이 어, 티알이로 끝났는데 아마 미국에선 T 이알로 끝, 끝날 겁니다. 그래서 lackluster입니다. 그다음 wary 하면 조심하는, 신중한 이런 얘기고요. 그 다음에 그 IRS 아까 봤죠? 아이알에스는 Internal Revenue Service, 미국의 국세청입니다. 미국 세무당국이라고 할 수 있죠. steer 하면 조종하다, 이끌다, 주도하다 이런 뜻입니다. 그다음에 audit 하면 감사. 뭐 그래서 기업 내부에서 하는 감사, 내부 감사를 internal audit이라고 얘기하죠. 아, 이게 다네요. 자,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구독 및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아래에 있는 whatever the question is at gmail dot com 이 이메일로 다뤘으면 하는 기사나 영자 기사, 영자 신문에 해석이 안 되는 부분을 문의 주시면 제가 어, 조만간 그에 관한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